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도 로마서를 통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가 계속해서 로마서 십사 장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은 아, 로마 교회 가운데 믿음이 있는 자와 믿음이 연약한 자 사이의 갈등과 분열에 대해서 바울의 권면을 이야기하고 있는 장입니다. 아, 믿음이 있는 자들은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그 행동이 믿음이 없는 자들 보기에는 불경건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이 없는, 아, 믿음이 없다라는 것은 여전히 율법의 테두리 안에서 어, 성도들의 삶을 규정했던 자들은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믿음이 성숙한 자들을 판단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죠. 아, 반면에 또 믿음이 있는 자들은 아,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한 그 모습에 대해서 어, 복음을 모른다고 업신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런 문제로 인해서 교회가 이제 갈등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들에 대해서 어, 교회가 화목하고 하나 될 것을 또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계속해서 십사 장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십사 장 마지막 부분에 앞부분의 전체적인 내용에 대한 아, 어떻게 보면은 다시 한번 결론적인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함으로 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될 것을 바울이 또 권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계속해서 우리 십구 절 읽어보면서 함께 말씀을 이해해 보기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나니. 자, 십구 절에 들어가서 이제 그러므로라는 단어로 들어가게 되죠. 이 그러므로라는 것은 로마서 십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바울이 앞에서 말했던 내용에 대한 이제 결론 부분으로 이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앞의 내용은 좀 구체적으로 강의를 이번 강의 말고 그 전 강의와 그 전 두 번 강의를 좀 들어주시면 더 분명하게 이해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바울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는 믿음이 강한 자가 있고 약한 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안에는 서로 다양한 은사를 가진 자들이 또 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서로의 차이가 있고 서로 다른 견해들이 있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이기 때문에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이냐? 서로 화평의 일을 힘써야 되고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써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십구 절의 문맥의 흐름에 따르면 우선 믿음이 강한 자들, 먼저 믿는 자들에게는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복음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고 함부로 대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그들을 인내해주고 그들을 존중해주며 성숙할 때까지 기다려줄 것을 어, 이야기하고 권하는 것이죠. 또 반면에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는 믿음이 있는 자들을 함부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세우신 자들임을 알고 먼저 믿는 자들을 존중해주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으로 스스로 영적으로 세워질 것을 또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서로가 화평하고 화목하기 위해서 힘을 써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는 행동이 옆에 있는 형제와 지체에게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늘 덕을 세우는 일을 우리가 힘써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도요, 어, 정말 화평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을 끼치고 덕을 끼치는 어, 그런 성도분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 절에 다시 한번 같은 내용을 또 이렇게 반복 이야기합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자, 우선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아, 지금 바울 사도가 보기에 로마 교회의 갈등과 분열은 사실은 음식 문제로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어, 어떤 사람은 음식을 에, 먹어도 된다. 어떤 사람은 음식을 먹어서는 안 된다. 특별히 그 음식이 우상에게 드려졌던 고기였다라면 어, 이것은 어, 사실은 경건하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민감한 주제인 것이죠. 어, 그러나 예, 바울은 우리가 앞부분에 배웠지만 어, 복음 안에서 우리는 자유하기 때문에 에, 어떤 이제 어떤 음식도 우리를 부정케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음식 자체는 우리를 부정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음식 먹는 문제로 어떤 사람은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강한 자를 판단하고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없는 자를 업신여김으로 말미암아 분열이 일어나게 되면 결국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사역들이 무너지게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이 이런 음, 어, 본질적인 문제가 아닌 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가 분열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들이 멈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아, 근데 안타깝게도 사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많은 교회의 고민들이 여기 있습니다. 아, 종종 교회 안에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교회를 떠나기도 하죠. 근데 이 상처를 받거나 그로 인해서 어, 걸림돌이 되어서 교회를 떠날 때 그들은 신앙의 본질, 복음의 본질의 문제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마음의 상처는 오늘 음식과 같은 주제인 전혀 복음의 본질과는 상관없는 이러한 주제로 인해서 어, 누군가로부터 판단을 받고 또 누군가로부터 업신여김을 받음으로 인해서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떠나는 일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될 때에 누구만 좋아하겠습니까? 아, 바로 마귀만 좋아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상처를 받고 사역을 중간에 포기하거나 혹은 교회를 떠나가게 되면 결국 누구만 손해보면 하나님의 교회만이 무너지게 되고 하나님의 사역들이 무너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교회 안에서 형제를 대할 때, 자매를 대할 때 정말 조심스럽게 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우리 형제 자매들을 함부로 판단해서도 안 되고 함부로 업신여겨서도 안 된다라는 것이죠. 자칫 잘못했다가는 그로 인해서 하나님의 교회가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할 그 사역이 무너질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이제 권면합니다. 아직 복음의 분명한 이해를 갖지 못한 형제 자매들에게 권면하는 것이죠. 만물이 다 깨끗하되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미 만물이 다 깨끗하다라는 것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축소적으로 얘기하면 음식을 이야기하기도 하겠죠. 그러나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약의 성도와는 다르게 은혜 안에 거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결코 정죄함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부정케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다 깨끗게 하셨기 때문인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깨끗한 음식이라 할지라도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이것이 악한 것이 된다는 거예요. 악한 것이 된다는 것이 뭐냐면 이것이 그 사람을 부정케 하고 그 사람을 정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좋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언제 꺼리낌으로 먹느냐? 이 거리낌으로 먹는 사람은 물론 믿음이 연약한 자입니다. 언제 거리낌으로 먹느냐면 이런 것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이제 우상에게 드려진 오늘 본문에 따르면 어, 음식을 먹는다고 해보세요.
근데 이 음식을 먹을 때 어, 믿음이 강한 자들은 복음 안에서 이것이 우리를 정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음식도 믿음으로 먹으면, 감사함으로 먹으면 우리를 부정케 할 수 없어. 그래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자유롭게 그걸 먹습니다. 그럴 때는 결코 자기를 정죄하지 않아요. 근데 그 형제가 그 음식을 먹으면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먹어봐, 너도. 한번 너도 먹어봐. 그래서 그 음식을 먹습니다. 근데 음식을 먹는데 여전히 본인 안에는 복음 안에서 어, 이 자유함을 아직 누릴 수 있을 만큼의 영적인 수준이 되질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음식을 먹으면서도 여전히 자기 자신은 양심의 꺼리낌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을 먹으면서도 여전히 양심은 불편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그 불편한 것이 바로 바로 그 행위가 그 사람의 양심을 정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 정죄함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는 그 먹는 것이 결국은 어, 하나님 앞에 에, 불편함을 주기 때문에, 양심의 거리낌을 주기 때문에 그것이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구절을 통해서 참 깨달아야 될 것은 어, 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우리가 아, 그건 복음 안에서 자유하니까 그건 아무렇게 해도, 그렇게 해도 돼. 이렇게 먹어도 돼. 이렇게 함부로 어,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아직 믿음으로 준비되지 않는다면, 아직 영적인 수준이 에, 믿음이 성숙하기까지 올라가지 않았다면 우리가 함부로 그 사람들에게 권면해서 양심의 꺼리낌이 있는 행동을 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나는 이것이 먹는 것이 자유해요. 그러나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는 그것이 꺼리낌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자유한다고 해서 상대방에게 너도 그것을 해봐라고 강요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양심이 불편하지 않도록 믿음이 성숙한 자는 배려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음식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바울 사도는 고기 문제와 포도주의 문제까지 연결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자, 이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네 형제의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그러면서 이 부분에서는 또 믿음이 있는 자들을 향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앞부분에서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만물이 다 깨끗해졌다.
그러나 너희가 아직 영적인 수준이 되어지지 않아서 자유함을 온전히 복음의 이해가 없는 상태에서 여전히 그걸 꺼리낌으로 먹는다라면 그 행위 자체가 너의 양심을 불편하게 하기 때문에 그걸 너를 정죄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너에게 올무가 되니까 그것은 어, 그 양심에 꺼리낀다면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라고 권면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도 함부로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에, 그의 양심에 꺼리낄 만한 일들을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걸 얘기해요. 그러면서 이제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인지 네 형제로 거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합니다. 여기서 거리낀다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배웠습니다. 이게 믿음이 성숙한 자는 복음 안에서 나는 자유해. 아, 그러므로 나는 어떤 고기도 먹어도 돼. 나는 복음 안에서 자유하기 때문에 우상에게 드려진 고기, 제사 드렸던 음식, 뭐 난 그거 먹는다 할지라도 내 양심에는 거리낌이 없어. 복음에 대한 완전한 뭐 이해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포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술도. 아, 나는 복음 안에서 자유하니까, 아, 나는 이렇게 뭐 포도주를 마셔도 뭐 나는 괜찮지. 예. 근데 이러한 복음 안에서 자유한 행동이 믿음이 연약한 형제를 실족하게 하거나 무너뜨리게 하고 그의 믿음을 이렇게 낙심하게 하게 된다면 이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성숙함은 뭐냐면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이 진정한 성숙함이 아니라 내가 자유한다 할지라도 형제에게 그것이 거리끼는 행동이 된다면 형제를 실족하게 하고 형제로 하여금 그 믿음을 잃어버리게 하는 자유함이라면 차라리 고기도 먹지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고 술도 마시지 아니하는 것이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 지난주에서 계속 같은 맥락으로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무리 자유함을 누린다 할지라도 그 자유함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세우기 위함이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온전한 자로 만들기 위함인 자유함이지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하고 그들을 약심하게 하기 위한 자유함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자유함을 누리는 그 자유함보다 더 중요한 것이 뭐냐면 형제가 실족하지 아니하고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종종 우리 청년들도 얘기합니다. 아, 목사님, 뭐 복음 안에서 자유한데 뭐 먹으면 어떠고 마시면 어떠고 뭐 피우면 어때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자유함 때문에 오늘 이야기는 누군가가 거리끼거나 누군가가 실족하여 주님을 가까이 하지 못하게 되는 이유가 된다면 그것을 하지 아니하고 먹지 아니하는 것이 성숙한 신앙인이다라고 오늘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 근데 이게 고린도전서 어, 십사 장인가요? 이제 바울이 이 같은 주제를 고린도전서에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양심은 우리 자신의 양심이 아니라 연약한 자의 양심을 배려한 양심이 돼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숙한 사람은 철저하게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행동하고 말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요, 단순히 먹는 문제, 뭐 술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언어, 우리의 행동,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아, 교회에서 내가 아, 복음 안에서 자유하기 때문에 뭐 아무렇게 행동하거나 아무렇게 말한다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그러나 그 일로 인해서 교회 새로운 분들이 어, 아름답게 보이지 않는 행동으로 보여, 비춰진다면 어, 그런 행동들은 합당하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든지 어떤 말을 하든지 언제나 교회에 덕이 되는 말들을 해야 되고 행동을 해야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자 말하면 내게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 이 구절도 은혜가 되는 구절이고 오늘 본문에서 참 중요한 핵심 포인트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자, 내게 있는 믿음을, 여기서 내게라는 것은 뭐냐면 이십일 절에 믿음이 강한 자들에게 권면한 것처럼 여기서도 믿음이 강한 자들입니다. 믿음이 강한 자들은 이, 이, 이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그래요. 근데 이 내게 있는 믿음이 뭐, 뭐겠어요? 이것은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믿음이에요. 나는 어느 누구로부터 구속되지 않아. 어느 누구로부터 정죄하지 않아. 그러므로 나는 어떤 음식도 먹을 수 있고 어떤 포주도 마, 마실 수 있어. 난 그 정도 믿음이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나는 이 복음 안에서 자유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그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자기를 정죄하지 않아요. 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믿음이 성숙한 자는 그 양심의 불편함이 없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자는 온전한 복음의 이해를 깨달았기 때문에 복이 있는 거예요. 어, 예를 들자면 저희가 좀 그랬었죠. 제가 복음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했을 때는 어, 제사를 참여하는 것도 왠지 하나님 앞에 죄인 것 같고 어, 참여한다라는 게 같이 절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어, 뭐라 표현할까요? 그 자리에 옆에 이제 있어주는 것이죠. 어, 그리고 또 어, 제사 음식을 아니면 장례식 가서 어, 음식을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어, 근데 이제 복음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진정한 어, 무엇이 복음인지를 깨닫는 뒤부터는 어, 예를 들면 불신자들이 예, 이렇게 돌아가셨을 때 장례를 치를 때 거기 가는 게 이제 불편한 것이 아니죠. 어. 그리고 거기서 어, 시골에서 이제 제사를 드리고 장례를 치른 다음에 그 음식을 먹을 때도 결코 그것이 나에게 에, 양심의 꺼리낌을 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에, 제가 이제 영적으로 성숙해서 결코 음식이 나를 부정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자유함을 누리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자, 에, 음식을 먹는 것이 결코 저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이제 믿음으로 성숙하다 보니까 이런 자는 복이 있어요. 어. 근데 문제는 그 자리에 믿음이 연약한 자가 있었다. 교회 생활을 처음 시작하는 자가 있어가지고 나의 이런 행동을 통해서 갸우뚱하고 어, 저거 저래도 되는 거야 라고 어, 그들이 의구심을 가지고 그것이 마음에 불편하다 그러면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합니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 복음 안에서 자유한 믿음의 행동을 하는 것은 그로 인해서 복음의 의, 의미를 깨달아서 하는 행동으로 자기를 정죄하지 않은 것은 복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믿음으로 하는 행동은 어디서만 하느냐 하면 이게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만 가지고 있으래요. 이 말이 뭐냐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면전 앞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 안에서 나는 자유해. 그러므로 어떤 음식을 먹어도 돼. 어떤 포도주를 마셔도 돼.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형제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복음 안의 자유함을 의미하지만 동시에 바울 사도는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자유함은 하나님과의 일대일 앞에서의 자유함이지 우리 형제들을 실족할 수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그것은 결코 자유함으로 사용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 안에서 자유합니다. 어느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자유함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것이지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 앞에서 그 자유함을 함부로 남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믿음이 성숙한 사람일수록 교회 안에서 새신자 앞에서 행동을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성숙한 자일수록, 중직을 받은 분일수록 믿음이 연약한 청년들이나 우리 자녀들 앞에서 우리의 행동, 우리의 처신, 우리의 말, 이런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바로 이것이 바로 성숙한 자들이 가져야 할 태도고, 이렇게 행할 때 교회는 서로 화목할 수 있고 영적인 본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자, 이십삼 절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야기합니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으로 따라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라고 이제 이십삼 절에 이제 결론을 내리죠. 자, 여기서 의심하고 먹는 자는 누구겠어요? 믿음이 연약한 자입니다. 자, 믿음이 연약한 자에게 다시 돌아와서 권면합니다. 어쨌든 복음의 이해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의심하면서 먹어요. 어, 의심하고 먹는다라는 것은 원래는 먹지 말아야 되는데 믿음이 좋은 사람이 자꾸만 권면하는 거예요. 어, 그거 먹어도 괜찮아. 마셔도 괜찮아. 우리는 복음 안에서 자유해. 그러므로 너는 괜찮아 하면서 그를 계속 어, 믿음이 약한 자에게 이걸 권합니다. 어, 보니까 예전에 어떤 어, 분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 아, 우리는 복음 안에서 자유하니까 술 한 잔 마셔도 돼. 어, 괜찮아. 넌 막 그러다 지옥 안 가면서 그걸 권하더라고요. 근데 믿음이 연약한 자가 그걸 받아서 먹는데 여전히 자기 마음이 의심이 되고 불편해요. 그렇게 되면 뭐냐면 이 먹는 자는 자기가 정죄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믿음이 강한 자가 믿음이 약한 자가 아직 영적으로 성숙함으로 받아들일 때가 안 되었는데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권해가지고 먹고 마시게 한다면 믿음이 강한 자도 지금 믿음이 약한 자에게 죄를 짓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유하라 자유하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자유하라는 그 행동이 믿음이 약한 자에게 향해서 죄를 짓게 만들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참 이, 이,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무조건 자유하다고 해서 그것이 자유가 아닌 거예요. 오히려 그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를 하여금 정죄받도록 죄를 짓게 하는 행위를 내가 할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어쨌든 이렇게 양심이 불편해요. 어, 이건 분명히 아직 믿음으로 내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는데 내가 이것을 먹으면 여전히 양심이 불편해서 이 불편하다는 것은 자기의 행동이 양심을 통해서 정죄를 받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정죄되는 것이죠. 어. 근데 이게 뭐냐면 이게 죄라는 거예요. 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게 믿음이 연약한 자들에게 이제 권면입니다. 여기서는. 그러면서 왜 이게 의심하고 먹느냐? 온전한 성경적인 이해를 하지 못하고 복음 안에서 자유함에 대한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이 믿음, 불완전한 믿음을 가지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해서 그 행동이 나의 양심을 불편하게 하여 그게 정죄함을 받는다면 그 모든 것이 믿음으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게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 하는 행동이 오히려 자신을 정죄하기 때문에 그게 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자, 이것을 한번 좀 더 설명해 봅시다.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이 왜 다, 다가 죄가 되는지요. 이것을 이제 로마서 십사 장의 이 음식 문제와 관계에서 이제 이야기하면 크게 이제 네 가지로 죄가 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아니할 때.
첫째로 로마서 교회에는 믿음으로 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를 업신여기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강한 자는 믿음이 약한 자를 향해서 복음의 의미를 모른다라고 이해하면서 그를 업신여기게, 이게 뭐냐면 온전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게 됐을 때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향해서 반드시 업신여기고 함부로 판단하는 일로 이어지기 때문에, 판단 자체가 죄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따라하지 않으면 결국 죄가 된다는 거예요. 또 다른 측면에서 예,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자기 양심에 불편한 것을 행함으로 인해서 자기의 양심을 정죄하게 되니까, 결코 음식이 우리를 정죄하는 것이 아닌데 자기가 아직 미성숙한 신앙으로 인해서 자기 자신을 정죄하게 되다 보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게 벌어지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믿음이 없음을 따라 행하게 될 때 자기를 정죄하는 것으로 인해서 이게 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어, 믿음을 따라 행하지 아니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우리가 다 받아들이지 않는 꼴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좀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이런 거죠. 분명히 예수님께서는 모든 음식은 다 깨끗하여졌느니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그렇다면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어찌 된 일인지 주님께서 모든 음식은 모두 깨끗해졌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이 음식을 받아들이지 않아요. 이것은 예수님께서 모든 음식을 깨끗게 하신 구원의 사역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의 사역을 내가 스스로 거부하는 꼴이 되게 돼요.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 앞에 또 말씀을 말씀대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또 죄가 됩니다. 그리고 또 믿음으로 행하지 않게 되는 때문에 무슨 문제가 생기냐 하면 모든 판단은 이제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근데 이 로마 교회는 모든 판단을 누가 하냐? 본인 스스로가 하더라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자는 믿음이 강한 자를 판단하는데 내가 판단자가 되어서 판단하게 돼요. 믿음이 강한 자는 약한 자를 업신여겨요. 근데 그걸 또 누가 판단하면 나 스스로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다 보니까, 성경적인 참된 믿음이 없다 보니까 모든 심판하고 판단하는 주체가 내가 돼버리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어떤 분이 이제 시험이 들었다. 어떤 분이 이제 뭐 때문에 목사님 고민이 있는데 내가 누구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 그럼 가만히 들어가다 보면 심판하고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이신데 형제가 형제를, 자매가 자매를 판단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가만히 들어가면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참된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그 로마 교회에 믿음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판단하는 주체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오늘 바울 사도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게 되면 형제를 업신여기거나 판단하는 주체가 내가 돼요. 하나님이 심판하고 판단하는 분이셔야만 되는데 하나님이 심판할 자리를 내가 찬탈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면 이것이 다 죄가 된다라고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 사도는 이것을 통해서 로마 교회 안에 있는 이런 갈등, 이런 것을 다시 한번 그들을 권면하면서 교회가 화목되고 덕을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믿음이 강한 자들에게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함부로 이렇게 업신여기거나 판단하지 못하도록, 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믿음이 있는 자들을 자기 잣대로 함부로 이렇게 율법적으로 또 이렇게 그 자유함을 함부로 판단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함으로써 이렇게 무엇이 성숙한 신앙인가를 이야기하면서 교회가 하나 될 것을 이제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성숙함은요, 나 중심적인 신앙을 버리고 결국 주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는 관점을 가지고 형제 자매를 바라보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주변 사람들을 판단하거나 업신여기지 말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면서 또 보듬어 주면서 또 기다려주면서 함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